단기 투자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힘차게 달릴까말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BN골드 김준호 매니저와 함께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한 주의 시작이 좀 힘이 빠지게끔 시작했는데 그 낙폭은 어느 정도 좀 줄여가는 시장입니다.
네.
이런 시장 안에서 오늘도 저희가 또 좋은 종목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먼저 리뷰부터 해야겠죠? 첫 번째, 세화 PNC 바로 전 거래일에서 편입했던 종목입니다.
네, 말씀드리기 앞서서 간단하게 시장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은 뭐 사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이번 주에도 계속해서 시장 변동성을 이끌고 있는데,
예. 사실 주말 내내 좀 무서웠었어요.
네, 그래도 뭐 다행스럽게 프랑스 이제 마크롱 대통령의 제안으로 미국과 러시아 이제 정상회담의 어떤 이제 승인을 하면서 앞으로 대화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 이어지고 있고, 또 이번 주 수요일 날 미국과 러시아의 또 외교장관 회담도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 또 G7 또 화상 회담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원만한 합의를 위해서 계속해서 모색책을 마련하고 있다라는 거는 증시에 좀 긍정적이고, 사실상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또 증시의 상당 부분은 선반영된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최악의 상황, 극단적인 상황까지 갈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 베이징 올림픽도 끝났고요. 미국이 처음에 말했던 16일도 지났기 때문에 이번 주만 좀 어느 정도 안정적인 흐름만 나와준다고 했을 때는 지정학적 리스크에서 어느 정도는 증시가 탈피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좀 시장 대비 좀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네, 맞습니다.
더 놀랍습니다.
그래서 세화 PNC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reopening 관련해서 계속 시리즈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엔터 관련 종목들도 YG 엔터테인먼트가 한 5% 이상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 이제 화장품 관련 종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지난번에 코리아나의 어떤 후속주로 염모제 관련해서 국내 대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수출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5년 동안 70% 수출 성장을 이끌었던 기업이고요. 작년 12월 달에 700만 불 수출의 탑에 수상을 한 기업이기도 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본을 기점으로 뭐 올해부터 본격적인 동남아시아, 또 미국, 그리고 또 캐나다, 또 중동에 수출을 확대해 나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올해도 폭발적인 실적 성장이 기대가 되고, 코로나가 또 완화되었을 때 또 염색약, 또 그리고 헤어 제품 관련해서 판매량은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돼서 제가 PNC를 말씀드렸었는데 뭐 지금도 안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예.
장 초반에 시장이 좀 흔들렸을 때도 강보합권 내에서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직전 고점 라인대를 좀 살짝 안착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1,800원 라인대만 안착을 하면은 시장에서 강한 수급이 유입될 수 있을 거라 보고 있는데, 당연히 홀딩 관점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1차 목표가는 1,930원, 2차는 2,100원, 손절 라인대는 그대로 1,550원 라인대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일하게 가격 전략 모두 제시가 됐습니다.
네.
무엇보다 오늘도 추가적으로 1,800원 선에서 안착되는 것 여부가 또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이어서 두 번째 종목 해성DS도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뭐 반도체 섹터가 아까 오전 장 초반에 막 하이닉스가 3% 가까이 하락이 나오고 또 삼성전자가 2% 가까이 조정이 나와주면서 중소형 반도체 소부장 관련 종목들까지도 일제히 조정 흐름이 나와줬는데 서서히 안정을 찾아주고 있고 또 그 와중에 차량용 반도체, 특히 해성 DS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맞아요. 네.
사실 반도체 섹터 안에서도 2025년도 기준으로 연평균 성장률이 14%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사실 삼성전자의 어떤 글로벌 차량용 반도체 기업의 어떤 인수에 힘입어서 사실상 해성 DS가 직접적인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lead frame 관련해서 세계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이고 최근에 이제 반도체 패키지 substrate의 수주 물량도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해성 DS가 시장이 안정화됐을 때 가장 폭발적인 상승 흐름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당연히 홀딩 관점으로 보셨으면 좋겠고요. 1차 목표가는 그대로 55,000원, 2차는 6만 원, 손절 라인대는 44,500원 라인대 그대로 잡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해성DS도 동일하게 가격 전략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1차 목표가 55,000원, 2차 목표가 60,000원으로 제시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종목 함께 리뷰를 해봤습니다. 자, 이번 주 힘차게 이제 달릴까말까 시작해 볼 텐데요.
네.
오늘의 첫 번째 섹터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 오늘 소개해드릴 섹터는요.
네.
최근에 지정학적 리스크로 시장의 변동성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유독 튀는 섹터가 있습니다. 바로 reopening 관련 섹터를 지난주에 이어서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Reopening이라 또 쓰고 리바이벌이라고 <laughs> 읽어도 될 정도로 잘 살아나는 현재 시장의 흐름에서 reopening은 살아남고 있습니다.
네.
자, reopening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시점에서 reopening 섹터 달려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달릴까 말까?
매니저님의 선택은?
네, 지금은 비보입니다.
네, 비보 사인 주셨습니다.
네.
너무 섹터가 광대합니다.
맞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어떤 특징을 잡고, 저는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TJ 미디어. 좀 뭔가 이제 크리에이티브한 뭔가 생각이 있어서 되게 수익률도 잘 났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reopening 관련해서 자영업 관련 대표 종목 노래방 기기업체인 TJ 미디어가 이제 하루 만에 목표가를 터치했었고 YG 엔터테인먼트도 오늘 안정적인 상승 흐름 나와주고 있고요.
그쵸? 네.
제가 말씀드렸던 화장품 관련 종목들도 시장 대비해서 굉장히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비보로 말씀드린 이유는 reopening 관련 섹터가 좋지만 너무나 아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방대하고 그래서 네, 맞습니다.
너무 갔어요, 또.
그리고 순환매가 돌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좀 상승폭이 좀 제한적이고 그래서 화장을 하고 또 그리고 이제 머리까지 염색을 했으면은 또 나가고 싶잖아요.
네.
네, 그래서 레저 관련 섹터를 좀 소개해 드리고자 가져왔습니다.
레저로 오늘은 딱 깔끔하게 가지고 오셨습니다.
네.
자, 화장하고 머리 했습니다.
네.
레저에는 무엇이 reopening으로 우리에게 수익을 또 안겨다 줄지 종목 함께 공개해 주세요.
네. 네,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레저 관련해서 가장 대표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삼천리 자전거를 첫 번째 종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삼천리자전거, 자전거 타고 나가시나요, 근데?
잘 안 나가는데 따릉이는 가끔 이용하고 있어요.
네. 따릉이요. 그렇죠.
네.
따릉이는 정말 유용합니다. <laughs> 자, 우선 그럼 삼천리 자전거의 현재 흐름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우리 이제 화장도 했고요. 머리 염색도 했습니다. 삼천리 자전거를 타고 이제 도심으로 나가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2.4% 현재 빨간불 켜져 있습니다. 12,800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 삼천리자전거 이야기 들어볼게요.
네, 일단 국내 대표 자전거 브랜드고요. 삼천리 자전거는 1979년도에 설립이 됐고, 또 그리고 각종 자전거를 MTB뿐만 아니라 또 그리고 일반 전기 자전거, 또 산악용 자전거 등 또 최근에 유아동 자전거도 최근에 출시를 하면서 각종 자전거 제조하고 판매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사실 이제 레저, 또 특히 자전거 관련해서 국내 대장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중에 이제 대표 제품은 팬덤, 전기 자전거 브랜드인 팬덤 시리즈가 계속해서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고요.
네.
또 산악용 브랜드인 아팔란치아가 계속해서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두 종이 가장 대표 삼천리 자전거의 브랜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국내 이제 소매점 업체가 한 1,800개 정도가 되고요.
오.
도매 업체가 한 120개 정도가, 150개 정도가 됩니다. 근데 그중에서 삼천리 자전거는 1,200개의 대리점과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그리고 100개의 도매 거래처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사실상 국내 대부분의 거래처를 다 확보한 기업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유통 채널이 확보된 상태에서 꾸준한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대부분의 유통 채널을 확보한 경쟁 우위에 있는 자전거 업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이제 신성장 동력으로 퍼스널 모빌리티 사업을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기 위해서 전기 자전거를 지금 18종을 출시를 했고요.
네.
최근에 이제 팬덤 전기차 브랜드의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는데, 전동 킥보드 관련해서도 공유 서비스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 최근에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아동 브랜드도 런칭을 했습니다.
네.
페도라라는 유아동 아동 브랜드를 출시를 했는데, 사실상 유아동 외출용품 전문 브랜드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019년도에 카본을 소재로 한 X1, 또 그리고 유아, 또 유모차를 출시를 했고, 유모차를 기점으로 카시트까지 계속해서 판매량을 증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어떤 이제 신체적 특징과 그리고 문화적 환경을 적합하게 만든 디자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019년부터 본격적으로 유아동 관련해서 제품을 출시한 만큼 사실상 이제 저출산 관련 수혜 섹터로도 같이 좀 맞물릴 수 있는 부분이고, 또 봄이 또 이제 본격적인 봄 시즌 대표 수혜 종목이고, 레저 인구가 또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또 삼천리 자전거가 그에 따라 직접적인 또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돼서 reopening 관련해서 아직까지 출발하지 않은 삼천리 자전거를 첫 번째 종목으로 가져왔습니다.
네. 그렇죠. 네, reopening도 되고 respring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봄이 다가오기 때문에 삼천리 자전거에도 어느 정도 기대가 쏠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제 뭐 팬텀 자전거, 아팔란치아 이런 게 있었는데 저는 사실 옛날에 삼천리 자전거 18단, 24단밖에 모르거든요.
네,
<laughs> 모델명은 기아 노는 거밖에 몰랐는데 여러 가지 또 라인업이 나온 게 또 확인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삼천리자전거 가격 전략은 또 어떻게 바라볼지. 오늘 사실 여기 정책 테마가 엮이면서 조금 올랐었거든요. 윗꼬리 달고 내려왔었는데 어떻게 바라보는 게 좋을까요?
네. 일단 뭐 삼천리자전거가 직전 고점 라인대를 좀 강하게 돌파해 줬다가 지금 살짝 윗꼬리를 달고 있는데 사실 이제 올해부터 이제 폭발적인 어떤 실적 성장이 좀 기대가 되는 종목이기도 하고 reopening 안에서도 우리가 좀 적자 기업은 웬만하면 피해서 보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3월 달에 이제 감사보고서 제출 기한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믿을 건 실적뿐이다라고 말씀드렸었고 그 안에서 우리가 이제 reopening은 또 엔터 또 그리고 화장품 중에서도 일부 종목들만 우리가 선별적으로 대응해야 되고 또 사실상 레저 활동 증가에 따라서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은 사실 자전거에서 상징적인 종목이 삼천리 자전거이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오늘 좀 의미 있는 상승 흐름이 나와줬고요. 사실 이제 12,000원 라인대, 12,500원 라인대를 확실하게 좀 안착했을 때는 충분히 직전 고점 라인대였던 14,000원, 15,000원 라인대까지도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reopening 관련해서 계속 순환매가 돌고 있는데 자전거, 특히 레저 관련해서 가장 대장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가 부근에서 1차 매수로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손절 라인대는 11,500원, 1차는 14,000원, 2차는 15,200원 라인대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삼천리자전거 가격 전략 나왔습니다. 1차 목표가 14,000원, 2차 목표가 15,200원까지 바라보고 있고요. 자, 과연 자전차왕 김준호가 될 수 있을지 이 종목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약에 뭐 실패가 나온다면은 그 정지훈 씨, B 씨가 이제 SNS에 올려준 것처럼 한번 나중에 이벤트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뭐 술 한잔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을 위해 <laughs> 열심히 고민한 종목입니다 하면서 삼천리자전거 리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천리자전거 함께 살펴보면서 첫 번째 섹터 넘겨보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섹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 두 번째 섹터는 무엇인가요?
네. 오늘 뭐 reopening 관련 섹터랑 같이 시장에서 강한 수급이 유입됐던 섹터인데요. CBDC 관련 섹터를 두 번째 섹터로 준비했습니다. 네.
CBDC가 오늘 두 번째 섹터로 공개가 됐습니다. 사실 이제 베이징 올림픽 개막 전에 김준호 매니저가 최초로 좀 가지고 나오셔서 그때 수익률이 정말 좋았었는데 오히려 지금 이 시점도 노려볼만한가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이 시점에서 CBDC 달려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달릴까 말까?
매니저님의 선택은?
네, 지금은 비보입니다. 네.
네, 비보 사인을 주셨습니다. 사실 CBDC 안에서 오늘 상한가에 가깝게 올라간 종목이 하나 있어요.
맞습니다. 일단 제가 지난번에 이제 CBDC는 이제 어떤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게 한국 컴퓨터 지주그룹주다.
그렇죠.
한네트 그리고 뭐 로지시스, KCT, KCS 이런 종목들이 테마성으로 묶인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실질적으로 이제 CBDC 관련해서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카카오와 또 그리고 삼성, SDI에 관련된 수혜 종목들이 실질적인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CBDC 관련된 컨소시엄이 구성되었을 때 관련 종목들 실질적으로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들만 올라가는 거고 오늘 좀 상승이 나와줬던 이유는 중국 이제 베이징 올림픽에서 CBDC 시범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하루 만에 20억 위안, 우리 돈으로 3,776억 정도가 사용됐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디지털 위안화가 순조롭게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네. 이야.
그럼 그랬을 때는 유럽과 또 국내 아시아권에서도 CBDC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할 수밖에 없다라고 좀 판단해서 오늘 관련 종목들이 들썩거리고 있는데 테마 종목들이 좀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선별적으로 대응하자는 의미에서 비보호로 말씀드렸습니다.
맞아요. 네, 테마 안에서 정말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보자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그럼 이 CBDC 안에서 오늘 종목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이제 한국은행에서 CBDC 컨소시엄이 구성되었을 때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보안주고요.
네.
보안 안에서 가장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K사인을 두 번째 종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김준호 매니저 입에서 보안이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4차 산업의 꽃.
꽃, 네, 맞습니다.
맞죠? 네, 4차 산업의 꽃 케이사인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현재 흐름은 어떨까요? 자, K사인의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사인 현재 4.83% 떠 있습니다. 2,495원에 거래가 되어 있고요. 자, K사인의 투자 포인트 들어볼게요.
네. 4차 산업의 꽃이라고 제가 K사인을 늘 강조를 해드렸는데 매일 글로벌 사이버 보안 ETF가 코스피에 상장이 됩니다.
네.
최근에 뭐 암호화폐 해킹 사례도 있고요. 4차 산업의 가장 꽃은 보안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실질적으로 디지털 지갑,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디지털 지갑 사업에도 같이 참여했던 기업이 K사인이고 DB 암호화 관련해서 국내 1위 점유율 기업이다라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CBDC 보안 관련해서 가장 대표 종목인 K사인이다라고 판단돼서 두 번째 종목으로 K사인을 가져왔습니다.
가격 전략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가격 전략은 일단 현재가 부근에서 1차 매수로 접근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1차 목표가는 2,750원, 2차는 3,000원, 손절 라인대는 2,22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K사인의 가격 전략 모두 나왔습니다.
네.
2,750원, 2,500원, 3,000원까지 바라보고 있는 K사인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두 가지 종목 함께 살펴본 달릴까 말까였습니다. 이번 주의 시작도 김준호 매니저와 함께 해야 되는데 무료 방송 안내해 주세요.
네, 이번 주에 이제 미국과 러시아 간의 회담이 앞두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시장의 좀 변동성이 좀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 시장 전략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장 끝나고 4시 30분에 MBN골드 사이트와 유튜브를 통해서 시장 전략 자세하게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장 끝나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장 끝나고 김준호 매니저의 무료 방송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주 전략 확실하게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 달릴까 말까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